예. 아, 아, 예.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시계 보면서 하려고 시계 풀었습니다. 예. <laughs> 예, 광주 시민 여러분, 제가 여기 꽤 자주 옵니다. 강의하러. 내가 전남대학에도 오고, 또 어떤 그 그룹에서 직원들 교육시키라고 오고, 그리고 또 여기 광주에 계시는 그 사업가들이 와서 한번 세상 돌아가는 거 얘기하라고 오고, 제가 여기를 자주 오면서 제가 그 광주에 대한 그 이미지, 내가 가지고 있던 이미지를 이제 바꾸게 되었습니다. 바꾸게 된 그 계기를 에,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 목사님이 말씀하신 북한이 원하는 종전선언, 한미동맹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광주 북구라고 그러는데, 제가 그 군대에 있을 때 가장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여기 북구 구청장을 여러 번 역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국회의원도 하고, 애석하게도 그 친구는 우리 동기 중에서 제일 먼저 그 유명을 달리해서 지금 하늘나라에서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자기 친구가 자기가 근무했던 그 고장, 그 마을에 와서 어, 얘기하고 있구나. 그 친구가 전남대학에서 석사를 받았고 우리 사관학교에서 같이 근무했는데, 우리들이 모여서 그 친구하고 얘기할 때 영국 사람들이 어떻게 자유를 위하여 투쟁을 했고 그 자유를 찾았는가에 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 그 광주 시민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항적인 동네입니다. 제일 저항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자유를 가장 희구하는 사람이고, 어떠한 압제 세력이 왔을 때도 가장 먼저 나와서 자유를 달라고 부르짖었던 사람들입니다. 일제의 독재의 항거를 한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이 된 다음에도 민주주의를 원해서 항거했던 사람들, 여러분들의 목적은 공산주의를, 공산주의 국가, 북한 같은 국가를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자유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 여러분들의 저항의 목표는 자유였습니다. 그것을 많은 정치가들이 왜곡하고 오도해가지고 마치 호남 사람들이 북한 김정일 정권, 김일성 정권을 추종한 것처럼 오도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 여러분들은 자유를 위해서 제일 먼저 저항했던 시민입니다.
그것을 제가 그 증명하는 요 이사, 한 몇 년 안 됐습니다. 제가 광주에 어떤 그 대기업에서 일월 초에 와서 자기 회사 직원들을 한번 교육시키라고, 그분은 학교도 가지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에서 모여서 그 그룹의 직원들을 교육을 시키는데 건물에 달려있는 태극기를 보고 제가 놀랐습니다. 이렇게 큰 깃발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회장님한테 어디서 이렇게 큰 깃발을 구하셨냐 그랬더니만은 자기가 우리 학교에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깃발을 달고 싶어가지고 특별히 태극기를 주문 제작해서 정말 큰 깃발을 학교에다 달아놓은 것을 봤습니다. 제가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요 바로 몇 년 안 됩니다. 제가 무등산 관광호텔에서 기업가들을 위해서 강의를 했는데 그날 제 강의를 다 들은 어떤 여성 기업가분이 교수님, 제가 송정역까지 모셔다 드리면 안 되겠냐. 그래서 아, 고맙습니다 하고서 그 무등산 호텔에서 송정역까지가 얼마나 멉니까. 근데 그분이 독일제 승용차를 타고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사람이 이 좋은 차를 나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 말씀을 듣고 제가 정말로 감동받았습니다. 오시면서 저기 허름한 판잣집이 있는데 교수님, 내가 저 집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이렇게 좀 열심히 노력하고 그래서 이렇게 돈을 벌게 돼갖고 어느 날 갑자기 자동차를 사고 싶어서 제가 이 차를 샀고 교수님한테 이 차도 자랑할 겸 저기까지 모셔다 드리고 교수님 말을 더 듣고 싶어서 같이 탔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인 줄 아십니까? 누구든지 열심히 노력하면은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나라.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사모님, 사모님 같은 사모님처럼 저렇게 판잣집에 살던 사람이 이렇게 독일제 좋은 승용차를 살 수 있는 나라, 열심히 노력하면은 누구나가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들이 다 고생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바로 그런 나라를 만들고 그런 나라를 지켜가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반대하는 세력이 북한입니다. 여러분, 북한이 우리보다 원래 잘 살던 나라입니다. 육이오 때 말이죠. 북한은 총을 직거를 갖고 와서 싸웠습니다. 우리는 미국 사람이 주는 총을 가지고 싸웠는데 북한은 자기 총으로 싸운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느냐? 일제시대가 말이죠. 이쪽은 농업만 놔뒀습니다. 농업. 예, 남한은 농업만 하고 모든 공업을 북한에다가 공장도 짓고 그랬기 때문에 일본이 패망하고 간 다음에 보니까 북한은 공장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일본이 만들었던 그 무기 공장에서 총을 만들었습니다. 한꺼번에 여, 여러 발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문으로 다발입니다. 다발, 다발총, 따발총. 이것이 북한이 그 총을 만들어가지고 심지어는 말이죠, 모택동이 공산혁명할 때 김일성이가 따발총을 선물하기까지 했던 겁니다. 그래서 북한이 우리보다 훨씬 잘 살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보다 무려 오십 배나 잘 사는 나라가 되었다. 천구백육십 년까지도 북한이 우리보다 세 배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김일성이 한 말입니다. 칠십이 년에 남한하고 북한하고 경제력이 같아지는 거예요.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북한 사람한테 서울을 보여줘도 되겠다. 그래서 서울에 북한 사람들이 왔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남조선은 완전히 거지들만 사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자기네보다 오히려 더 잘 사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충격을 받아가지고 북한을 다시 돌아갔고 우울합니다. 더군다나 여기 와서 호텔에서 맛있는 음식도 얻어먹고 많은 좋은 곳을 보고 풀이 죽어 있는 겁니다. 김일성이가 자기 부하들한테 뭐라고 그러는 줄 아십니까? 너네들 남조선 갔다 와서 남조선이 발전한 거 보고 좌절했지? 걱정하지 마. 어느 날 좋은 기회를 잡아서 우리가 그것을 다 뺏으면 다 우리 것이 되는 것이야. 그러니까 걱정하지도 말라고. 우리가 그걸 뺏는 날. 그리고 우리가 남조선하고 대화를 하네 뭐를 하네 그런 거 다 헛거야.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미군을 철군시키고 미군을 철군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남조선을 점령하면 되는 것이야. 그리고 언제 평화가 오는지 똑똑히들 알아. 남조선이 없어지는 날 그때 진짜 평화가 오는 것이야. 예, 김일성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남조선이 없어지는 날 진짜 평화가 오니까 너네들은 우리가 남조선하고 평화 이야기 뭐하고 그러는데 거기에 흔들리지 말라고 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종전선언 말이 너무나 좋습니다. 전쟁을 끝내자는데 거기에 누가 어떻게 반대하겠습니까? 바로 종전선언이라는 데 함정이 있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미군이 맨 처음에 육이오 되기 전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여기 왔던 미군은 점령군입니다. 누구를 점령하러 왔는데 여기 와 있던 일본군을 점령하러 온 것입니다. 지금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남한하고 북한에 무려 삼십만 명 이상의 일본군이 주둔하고 있었는데 미군이 그 일본군의 항복을 받기 위해서 왔으니까 일본군의 입장에서 보면 미군이 점령군입니다. 그런데 그 미군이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삼십일 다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갔어요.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이거 가면 안 된다. 가면은 전쟁 나는데 왜 가냐. 그때 미국은 아이 한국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러고 갔던 겁니다. 그리고 북한이 전쟁을 일으키니까 다시 왔던 미군이에요.
예, 다시 왔던 미군인데 그 미군을 쫓아내는 방법은 그 전쟁을 끝나면 가는 것이죠. 육이오 때문에 왔으니까. 그래서 북한이 종전선언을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그것을 다 간파하고 그것을 막은 겁니다. 그리고 이승만 박사는 안전장치 하나를 더 놓습니다. 한미동맹을 맺자. 한미동맹을 맺어가지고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하는데 그 사 조에 우리 두 나라는 동맹국이니까 미군은 여기다가 군대를 갖다 놓을 수 있는 권리를 한국이 부여하고 미국은 그 권리를 행사한다. 그래서 지금 여기 와 있는 미군은 육이오 끝난 다음에 한미동맹의 약속에 의해서 와 있는 미군입니다. 예, 바로 그것을 북한이 어떻게 해서라도 꼼수를 써서 나가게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되면은 정말 제가 만났던 그, 그 여자 기업인처럼 판잣집에 살다가 독일제 자동차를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는데 그것이 바로 자유민주 국가의 장점이죠. 우리는 그 자유민주주의를 살리고 이 자유민주주의의 초석을 놓은 대통령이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인데, 여러분, 이승만 박정희 됐을 때 우리 서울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이 저 촌놈들이 저 이승만 박정희를 대통령 만들었다고. 여러분, 대통령 박정희를 만든 사람들은 삼십육 도 아래쪽에 사는 사람입니다. 경상남북도 전라남북도 시민들이 박정희를 대통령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크는 기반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들은 자유를 위한 투사입니다. 자유가 없어졌을 때 가장 먼저 항거했던 저항의 정신을 가진 광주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북한이라는 지구 최악의 독재 국가에서 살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제 때가 다 왔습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날이 바로 눈앞으로 나왔는데 여러분 정신 우리 잃지 마십시다. 우리 국민, 우리 자손들을 강대국의 시민으로 만들어야 될 의무가 우리 시대의 어른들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열심히 노력해서 이 나라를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괜찮은 나라로 만드는 데 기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삼월 일일 날 광화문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인춘근 박사님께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